연막 투하한다.
적이다. 사살했다.
A 지점 적 발견.
나이프 투척. 두 명 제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대장전 중.
자, 이제 끝이군.
동정심은 안 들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겠지? 대답하지 마. 질문이 아니니까.
살았다.
아니 나, 나는 파라를 브리기테 도리끼로 잡다니까.
숨어 도망쳐.
어깨가 좀 지리긴 해. 아까 파라 잡을 때 좀 놀랬다니까.
누가 뽑을까요?
회전율 올려야죠.
회전율 올려.
실프야.
회전율 올려.
응? 울프님이 그 힐러 그 낚싯대 던져놓고 너 기다리고 있더라. 낚시하려고. 뭐냐 언제 오냐 이 새끼 이러면서.
아니 내 머리 꼭대기라니까.
아니 진짜 솜브라의 신이야.
아니 나 아니 근데 아니 그렇게 파회를 다 당하는데 댕규님이 그냥 으라차차 해버림.
소리야. 소리야.
나 자꾸 뻘궁 쓰는데 댕규님이 뭔가
으라차차.
근데 댕규님 으라차차 말 안 됩니다.
아니 난
댕규님 오늘 승률 거의 백 퍼센트일걸?
그러니까
댕규님이 진짜 뒷팀 포지션에 개꿀 빨고 있어 지금.
오늘 거의 백 퍼센트야 승률.
실명이다. 안 된다.
야 근데 혹시 저 대신 팀원 뽑을 사람?
그럼 댕규님이
댕규님이 하자.
댕균.
오케이, 댕균 가자 그러면.
가시덤불 활성화.
아니 아니 아니
어, 그러면
이제 이제 실. 아 근데
댕균
실프님 대신.
이거 울프 뽑기 게임이잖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충격파 공격!
제가 먼저 뽑아도 되면
싹 쓸어주지!
이런 건 별거 아니야.
대장전 중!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야!
스네이크 아니면
스네이크 스네이크.
스네이크 그러면 일단은 잠깐만. 양아지!
오케이.
그리고
Warning,
아.
is no longer permitted in our facility.
모조리 처치해.
남봉하고 남봉 누구 뽑을까?
어 잠깐만. 음, 머사지 이거.
재장전 중.
좋아, 다음.
실명 준비 완료. 섬광탄이다.
어 끝까지 안 뽑혔어. 이건
삭제 처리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레킹볼 버전으로 생각하고 뽑아주세요.
힘든데?
우리 우리 힐러 두 명 잘 쳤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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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응.
윤희야, 오늘 날씨가 많이 덥다.
댕규님 내 말 유엘 뽑고 날 힐러로
오.
유엘 뽑고 날 힐러로.
가시덤불 활성화. A 지점 적 발견. 섬광탄.
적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어, 근데 좀 빡세 보이는데?
근데 진짜 상대 정신 나갈 것 같아.
괜찮나? 아니, 그니까.
스파이크 설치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어.
뭐가 안 돼요, 바꿉시다.
아, 좋아요. 일단
이게 루킹볼이 가장 날뛸 수 있는 조합이긴 합니다.
나 참고로 윈스턴이나 시그마 이런 거 안 할 거야 이번에는.
무결점 플레이.
그냥 간다.
전반전 최종 라운드.
총공격이다. 전부 챙겨라.
맞아. 솜브라 캐서디.
어 근데 우리 유엘가 없어.
반격의 여지를 주지 말라고.
쉬고 있었어. 나 캐서디.
사냥 시작이다.
뭐 하실래요?
키리코.
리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그럼 내가 손 뭐라 했지?
지었으니까
리퍼 리퍼 리퍼.
내가 리퍼? 아, 오케이. 리퍼 할게, 그럼.
리퍼 잠깐 내가 딜러고 탱커구나 그러면.
네.
좋아, 좋아.
섬광탄이다.
댕규님 치마 입을까?
A 지점 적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뭉쳐다녀요.
스파이크 확보.
음.
오케이.
이거 엘린이 앵간하면 힐도 필 말고
기세 잘 숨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
힐도 필하면 돼.
나오쇼, 나오쇼.
저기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터진다.
뭉쳐다녀, 뭉쳐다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쪽이다. 아직 괜찮아.
실력도 세팅이야. 실력도 세팅이야.
공수 교대. 매치 포인트.
좀 깨달았으려나? 한참 늦었는데 말이야.
선물아 죽었어. 선물아 죽었어.
좀 밟아도 돼?
거점으로 거점으로 가이.
내려와.
내려갈게.
이 층에 가져가요.
저 힐 주세요.
오케이.
왜? 죽었어요. 다시 가요. 어, 아니면은 그거는 어때? 파라는?
하나 다 부셨다. 하나 다 부셨다.
어, 파라 파라서.
아, 뭐야 이게 죽어?
너 힐 없다.
못 죽어 산다리군.
지금 나와서 혼자, 나와서 혼자. 아니. 우리 같이 우유서 가자 이거.
Regroup regroup.
어, regroup regroup.
어, 이거 시점이 뭐였더라?
좀 여기까지. 아니요, 스페이스바였나?
A에서 적 발견.
응.
다시 한번.
네.
네.
지금 매미 있다, 매미.
뒤돌아오세요, 뒤돌아오세요. 뭉쳐, 뭉쳐, 우리 뭉쳐야 돼, 우리.
들어가요.
너무 아파. 어, 어, 녹았어.
저쪽이다.
컷!
컷, 컷, 다 들어가, 가자.
어떻게 나는 거야? 오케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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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오, 나이스.
나
가는 중, 가는 중.
컷.
적을 제압한다. 두명 제압.
없어요, 메르시 없어요.
스파이크 설치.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대진창이다.
재장전 중.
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난 알아서 할게. 너도 잘해보라고.
야, 이걸 에이스 주네. <clears throat>
자, 그럼 가서 해치우자고.
사냥 시작이다.
섬광탄.
저기다.
비지점 가시덤불 발동.
비지점 적 발견. 목표 제거.
비지점 적 발견.
실명이다. 비지점 적 발견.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시야를 훔쳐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응하거나 죽거나.
궁극기 준비 완료. 벌벌 떨어라.
수비팀 승리.
이게 내가 바라던 모습이다.